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최윤대입니다. 오늘은 마그네트론의 원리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지난 시간에 제가 전자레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질문이 좀 있었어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마그네트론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마이크로파 발생 장치가 되겠습니다. 장치의 구조를 한번 볼까요? 어, 위아래에 아주 강한 자석이 있어요. 윗부분을 N극이라고 그러고 아랫부분을 S극이라고 해볼까요? 그리고 가운데에 음극 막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극 막대를 어, 둘러싸고 있는 양극 원통 튜브가 있어요. 이 양극 원통에는 어, 공동, 음, 비어있는 구멍이죠. 공동, 빈 구멍이 이렇게 파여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확대해서 단면으로 보겠습니다. 단면으로 보면 가운데 이제 음극이 있죠. 음극이 있고 이 바깥에 원통 부분이 구리로 되어 있어요. 구리로 되어 있고 그, 거기에 이제 구멍들이 공동이 이렇게 파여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음극을 가열해요. 음극을 가열하면 전자가 나옵니다. 이 전자는 양극 쪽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죠. 양극으로 막 달려가요. 달려가고 있는데 상하에 자기장이 있으니까, 자, 자기장이 있는 쪽으로 전자가 들어온다. 그러면 이 전자는 원운동 할 수밖에 없어요. 원운동한다. 그러면 이 공동 부분, 공동의 그 모서리 부분을 한번 확대해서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구리죠? 구리 금속. 금속에는 자유전자가 많아요. 이렇게 자유전자가 많고요. 이 부분이 지금 공동의 모서리 부분이에요. 원운동하는 전자가 지금 옵니다. 모서리 부분으로 오거든요. 그럼 여기에 있는 자유전자가 얼른 도망가요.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도망가니까 왼쪽은 양으로 대전되고요. 오른쪽은 음으로 대전되니까 전기장이 이렇게 형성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전자가 계속해서 또 반대쪽으로 왔어요. 그러면 전기장이 이제 반대로 형성되겠네요. 그러니까 전기장이 오른쪽으로 갔다, 전기장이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 왼쪽 자꾸 가면 어떻게 돼요? 전자기파가 발생되죠? 이게 바로 마이크로파입니다. 자, 볼까요? 음극막대를 가열하면 전자가 방출돼요. 전자가 양극 원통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아, 그런데 상하에 있는 자기장의 영향으로 원운동을 하게 돼 있어요. 이 원운동하는 전자가 공동의 그 모서리로 이렇게 와요. 모서리로 오면 전기장이 유도된다. 이걸 학생들이 잘 몰랐어요. 이 부분을 제가 아, 설명을 드렸죠. 이 그림 잘 보세요. 그리고 이제 반대 방향 전기장도 유도되면서 이제 교대로 전기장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니까 마이크로파가 발생된다. 이 마이크로파는 도파로를 타고 조리실로 전달이 돼가지고 아, 요리가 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방출된 전자가 양극으로 이동하면서 원운동을 해요.
이 전자가 이제 다가오면서 금속 내 자유전자가 공동의 모서리, 모서리에서 반대편으로 밀려가잖아요. 밀려가니까 전기장이 유도되고요. 또 계속 반, 이동을 하다 보면 반대 전기장도 유도된다. 여기서 이제 마이크로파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사실 알고 보면 마그네트론은 이 레이더 주요 부품입니다. 이 공항 같은 데 보면 레이더가 빙글빙글 돌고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마이크로파가 사용되고 있어요. 이 레이더는 이 차 대전 중에서 어, 아주 그 미군의 절대 무기였습니다. 그러니까 미군은 이걸 가지고 있고요. 일본군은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야간이나 안개 낀 해상에서 전투할 때는 일본군은 이건 장님하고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미군이 승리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 얘기예요. 이때 개발된 레이더 기술을 응용한 것이 바로 전자레인지다. 그래서 이 레이더 만들던 회사 레이시온이라고 있습니다. 그 회사에 근무하던 기술자 스펜서라는 사람이 있어요. 스펜서가 추운 겨울에 이제 주머니 속에 들어있던 초콜릿을 이렇게 먹으려고 꺼내보니까 초콜릿이 녹아 있어요. 녹아 있는데 그 원인을 밝혀보니까 바로 마이크로파가 아, 초콜릿에서 물 분자를 회전시키기 때문에 그렇더라 하는 걸 알아냈습니다. 여기 지금 마이크로파가 발생돼서 이렇게 진동하는 어, 전기장과 자기장이 진행하고 있어요. 진행하고 있는데 잘 아는 바와 같이 물분자, 물분자는 수소 원자 두 개하고 산소 원자 한 개로 돼 있잖아요. 수소 원자 쪽이 양전하가 많아요. 산소 원자 쪽은 음전하가 많아요. 그러니까 전기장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장 방향으로 나란하게 되려는 성질이 있으니까 전기장이 계속 진동해서 가니까 물 분자도 계속 회전, 반회전, 회전, 반회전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스펜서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스펜서라는 사람은 사실 초등학교를 중퇴했어요. 너무나 가난해서 초등학교를 중퇴한 사람인데 이렇게 훌륭한 그 전자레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마땅히 존경받아야 될 그런 인물인 것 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